수정되었습니다. 항삼세 명왕의 태초의 화신이 십 등급으로 조정되었다고 합니다. 기존에 씨씨기가 걸렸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씨씨기가 걸리지 않는 방향으로 나아졌고요. 그리고 어, 태초의 화신 기본 저항이 십이, 십이 어, 더 증가했다고 합니다. 태초의 화신이 소환 직후 도발을 사용할 수 있도록 수정됐다고 합니다. 이거는 저희 방송에서 그 디스코드로
다른 거 얘기하기 전에 저는 이게 어 얘가 항삼세가 소환을 했을 때 주위에 한 오 초 정도 자동 도발?
네.
그 기능이 꼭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자동 도발이요. 오 초 정도 했을 때, 예, 했던 그 아이디어를 그대로 차용했는데, 어떤 분이시죠? 크리스찬님인가 그러셨는데, 예, 어쨌든 그런 아이디어를, 어, 출간할 수 있게 제공한 저의 방송에서 제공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아이디어를 무단으로 사용하셨으니까 에이케이는 어, 저에게 일정 저작권료를 좀 주시기를 바랍니다.
갸스끼네요.
자, 그리고 태초의 화신은 화염숨결, 화염폭발 범위가 또 증가했다고 합니다. 태초의 화신의 화염숨결로 감소되는 기본 피해량이 이십오 퍼센트 정도, 어, 조정이 되었으며 특성을 통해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피해량이 감소된다고 합니다. 오. 태초의 화신이 죽은, 죽는 경우, 어, 구 등급 이하 몬스터에게 일시적으로 마비 피해를 입힙니다. 와, 진짜? 그리고 이게 좀 꿀인 게 있잖아. 소환할 때 도발이야. 일단 이거 봐. 다들 근데 관심 없어요. 이렇게 좀 소환할 때, 소환할 때 도발로 되거든요. 이거, 이건 내가 봤을 때 야차보다 좋다, 이거는. 얘는 야차, 상제 사냥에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중앙에 꽂으면 애들 다, 애들 다 올 거 아니야. 어그로 다 끌리는 거 아니야. 딜도 셉니다, 지금. 딜 준내 세요. 기존의 검, 이런 검이어기 같은 경우는 청룡부나 뇌전부가 안 걸렸어요. 면역이란 말이야. 근데 이거를 만약에 중앙에 설치를 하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다 몹을 한 번에 끌어올 수 있어요. 이게 기존에 야차가 하던 짓인데 야차는 걸어가면서였고, 와, 지금 보이세요? 탱킹 일단. 지금 구슬이 예를 들어서 이제 홍동자나 이런 이제 그 이런 몬스터들이나 백안기나 이런 몬스터들을 잡을 때 잡몹이 좀 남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다문 유저분들. 예, 이제 뭐 야차가 해결하겠지만, 근데 야차보다 좀 더 빠른 클리어 타임이 가능하다. 항삼세로 만약에 쓴다면 끌리면서 어글링이 딱 끌리면 잡몹이 안 남죠. 이런 사냥, 이런 사냥 굉장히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어, 이거, 이거는, 이건 진짜 좋아요. 다문 입장에서 이거는 미친 겁니다. 예. 이거는 미친 겁니다. 이거, 이거 좋은 거예요. 예. 의미가 좀 있네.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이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실험을 하냐면, 제가 저번에 항삼세와 각도철을 비교한 이제 이게 있는데, 화속성으로 비교했네요. 이때 같은 경우는 똑같았어요. 비슷했어요. 보세요. 진화형 지금 들어온 상태고, 얘가 타격계 스킬 썼을 때 데미지. 같은 특성일 때 맞으면 실패 났거든요? 아니면 아예 한 방에 죽거나? 이거 마법계 의미 없고요. 아니, 존나 안 쓰네. 이거입니다, 이거. 요거. 아, 이렇게.
보스 사냥에서 의미가 살짝 좀 퇴색된 것 같긴 해요. 근데 뭐, 어, 지금, 지금, 이거는 지금 진화형 안 걸렸고요. 진화형 걸린 상태입니다. 이제, 이제 이거 봐야 돼요. 이거. 아, 여러분 보세요. 지금 이게 딱 그 데미지. 지금 방금 체력이 한 이 정도, 체력이 분명 아까 이 정도 남았죠. 이게 지금 구슬이 흡수한 데미지인 상태에서 이 정도 남은 거고, 아까 구슬이 흡수 안 했을 때는 한 이 정도 달았어. 이 정도 달았던 것 같아. 어. 약간의 이런 차이. 그러니까 구슬이 있는 상태에서는 탱킹이 좀, 아, 기존 각돌처보다는 하네. 이런 의미고, 어. 그리고 구슬이 없는 상태에서 만약에 맞으면 뭐 의미 없다. 어. 보스 탱킹은 그냥 운빨. 약간의 운빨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에, 기존에서 저항 십 퍼센트 증가했고요. 그리고 그 구슬이 어, 나왔을 때 스킬을 받아야 어, 탱킹이 올라감. 근데 만약에 구슬이 없으면 각, 각도철이랑 똑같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봤을 때 십 퍼센트 의미 없거든. 왜냐면 진, 진화형, 진주박 들어오고 나서는 다 평등해요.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예. 전체 저항이 삼십 퍼센트 깎기 때문에 이 십 퍼센트, 저항 십 퍼센트 증가는 솔직히 내가 봤을 때 진화형 진주박 앞에서 평등해서 의미 없고, 그냥 구슬 있을 때 데미지가 들어오면 그땐 탱킹이 올라, 아, 명함값 한다. 탱킹이 명함값 한다. 이거고, 각도, 그 뭐야, 항상 그 태초의 화신이 구슬이 없었을 때 데미지 들어오잖아? 그냥 각도치랑 똑같아. 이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야채랑 항상 비교하라고? 좀 의미 없지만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얘 풀다운인데? 그냥 할게요. 아, 진주박 걸리면 안 되는데. 자, 됐습니다. 보세요, 지금. 전기랑 섞인 거는 마법계니까 의미 없고요. 진화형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이거 맞아야 돼요. 이거. 저거, 저, 저, 저거. 가시 뾰족뾰족 이거. 사백삼십이씩 달아. 확실히 야채가 비교 불가로, 어, 비교 불가로 야채가 보스 탱킹은 압살하죠. 예. 다문 유저 입장에서 봤을 때, 예. 어떻게 하냐면, 뭐 이런 거겠죠. 이 친구는 이제 도발부 내전, 내전주가 안 걸리기 때문에 이렇게 몬스터를 다 끌어 모아서 그 시간에 야채가 나가서 도발 풀리면 야채가 중앙으로 나가서 도발 또 한번 써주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다문도 이득이고, 예. 다문도 이득이고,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터지는 거 보지 마시고요. 터지는 거는 편집자님, 터지는 거는 이거 편집해 주십시오. 다문도 이득이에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전 지금 증장 빼고는 다 이득인 것 같아요. 공중도발은 안 될 것 같습니다. 공중도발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빡추 대가리 새끼야.
예, 잣됐어요. 예, 징장 유저분들 잣됐습니다. 예, 건달바 존나, 예, 그, 또꼬쇼 하면서 잡으셔야 됩니다. 여전히. 예. 우리 이제 지금 유저는, 예, 이제 바이온 이제, 이제 족밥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예. 바이온 한번 잡아볼게요. 근데 바이온 같은 경우는 약간 의미가 좀 살짝 없다고 생각되는 게, 바이온 같은 경우는 체력 높은 친구들로 도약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얘를 중앙에 소환한다. 그러면 몬스터들이 중앙으로 도약을 뒤지게 할 거예요. 그러면은 잃는 경험치 손실이 좀 많을 건데, 아, 좀 도, 중앙에, 아, 이런 식으로, 아, 그래, 가면 되니까. 아, 존나 좋네요. 예, 여기다가 데이독으로 뭉쳐놓고, 아, 뭐 나쁘지 않네요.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예, 지국 유저분들은 신코 상위 사냥터 하나 늘어난 겁니다. 그러면 존나 편합니다. 만약에 중앙에 홀드를 받고 사냥을 하게 된다면 중앙으로 도약을 많이 할 텐데, 어떤 발, 어떤 모습이, 예, 그렇죠. 이렇게, 예, 중앙으로 도약을 많이 하죠. 이렇게 경손실이 좀 있을 것 같긴 해요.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예. 예. 지금 속성 사냥터로 와서 지금 느껴진 건데, 자, 볼게요. 이쪽 먼저 때릴게요. 지금 이쪽 먼저 때리고 데미지 좀 보게. 이쪽 먼저 때렸고요. 지금 특성 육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어, 반피 안 깎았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오바 떨었습니다. 근데 이 정도면은 지구즈 입장에서 좀 부담이 좀 덜해요. 한방 컷이 낮아지니까. 예. 덜 때려도 돼요. 예. 근데 데미지를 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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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뼛속까지 좀 지국 노조여서 좀 그런지 모르겠는데, 데미지를, 예, 차라리 그냥 얘도 어, 어느 정도 일정한 구슬이 터졌을 때 화력이 떨어지게끔 해줬으면 좋겠네요. 예. 지국과 콜라보레이션으로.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그, 이, 지금 이 항삼세, 항삼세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힘이전 특성이 백이고, 아, 십이고, 탱 특성이 육입니다. 이 육 특성인 상태에서 계속 탱킹 실험을 계속 해볼게요. 제가 봤을 때 이게 좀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예. 자, 중앙에 설치하고. 와, 이러면, 와, 이러면 철게리는 무조건 한쪽 한 방 나와요. 스펙 좀 되시는 분들. 왜냐면, 얘네들이 도발 걸리고, 도발 걸리고 이제, 그 사정권 안에 안 들어온 상태에서 계속 걸어가면 방패 안 쓰거든요? 와, 씨, 좆된다, 이거. 철게리는 이러면 무조건 한, 한쪽은 한 방 나와요. 스펙 되시는 분들은. 예. 뭔 느낌으로 쓰는지 알지? 아, 이러면 좀 방패 쓰겠는데, 지금 한 방 떴죠, 또? 이런 식으로. 어. 근데 지금 약간 좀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분명 체력 표시를 해놨는데 체력 표시가 안 되고 있고요. 좀, 좀, 테스트 버그가 좀 살짝 있네요.
어, 딱 여기까지. 요 정도 범위? 감 오죠? 얘네 둘 빼고 지금 여기 다 걸렸거든요? 중앙에 소환했을 때. 어, 얘 탱킹 좋네요. 탱킹 좋아요. 지금 진화형 걸렸는데 지금 스킬, 악몽무사한테 스킬 이거 맞고 지금 이렇게 버티는 거, 탱킹 좋아요. 네. 괜찮네요. 우와! 방금 스턴 걸린 거 봤어요? 일 초 같아. 일 초 맞아요. 지금 포박술 걸려요. 일 초 포박술. 마비 범위 좀 봐달라고요? 여기서 죽어볼게요. 이 친구들까지. 잘 보세요. 여기서 죽을게요. 어, 뭐야? 야, 마비 범위 봤어요? 존나 넓은데? 존나 넓은데요? 내가 죽기 직전에 좀 더 멀리 가볼게. 우와! 죽었는데 여기까지 온다는데? 아, 잠깐만. 전체 범위냐, 설마? 전체 범위인가, 설마? 아, 나 씨발. 존나 웃기네, 진짜. 야, 이러면 항삼세다가 템, 템을 넣을 필요가 없는데. 전체 범위야, 씨! <laughs> 와! 아, 좋은데? 아니, 진짜 존나 웃기네? 아, 잠깐만. 아, 존나 웃겨. 저번에 저희 방송에서 디스코드로 있잖아. 항삼세 명왕에 대해서 얘기했었잖아요. 저 그때 웃으면서 이런 말 썼거든요. 어떤 시청자분이 나오셔가지고 만약에 좀 지국이 약간 좀 부족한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미국이 부족한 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 스턴.
크, 저랑 생각 같으시네요. 예.
스턴. 지금 타 사천왕에 비해서 데미지 좋고 다 좋고 하는데 지국만 유일하게 스턴이 없어요.
예. 맞습니다. 씨씨기가 없지요. 예.
업그레이드판이지 이게 명화인가 싶은?
이런 것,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현재 각성매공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등급, 아, 그 구 등급 이상, 예. 이렇게 이제 전체 스턴을 매기잖아요.
네.
예. 근데 이제 항삼세 명왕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십일 등급까지, 십이 등급, 그냥 최대 보스까지도 스턴을 매기는 거죠. 제이의 각성 내공이 나오는 거죠. 예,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액티브로요?
예, 저는 그렇게 나왔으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좀 오버 아닌가 싶은데.
아, 이게 왜 오버죠? 미국은 스턴이 없어요, 실제로. 씨씨기가 없어. 그래서 내가 이제 장난으로, 자, 지국이 씨씨기가 없기 때문에 항삼세명한테 씨씨기를 줘야 됩니다. 전체 범위는 다 스턴. 예. 어, 내전주가 이제 십 등급을 스턴을 못 매기니까 이 항삼세가 이제 그 내전주 면역이 있는 친구들도 스턴을 매길 수 있는, 예, 이런 걸 하나 줘야 됩니다. 했더니 갑자기 왜 그게 떠오르지? 씨발. 범위는 괜찮네. 범위 생각보다 되게 넓네. 항삼세 정리를 좀 하자면 기존 항삼세는 각성 도철과 뭐가 다르냐. 각성 도철은 화신을 소환하게 되고 항삼세는 태초의 화신을 소환하게 되는데, 어 그냥 말 편하게 항삼세가 소환하는 건 화신투라고 할게요. 예. 화신이랑 화신투를, 각성 도철 화신 소환하고 항삼세는 화신투를 소환하는데, 기존은 이제 일반 화신보다 화신투가 파마저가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예. 근데 이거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의미, 의미 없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어, 왜냐하면은, 어, 진화형, 진주박 앞에서 평등하다 라고 생각이 되어서, 어, 그렇게 의미 없다고 보고요. 음, 근데 뭐, 풀저항권 안에 들어오면 확실히 의미가 있는데, 아, 근데 진주박 진화형 들어가서부터는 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왜 없냐? 보스 잡으면 안 하면, 안 하면 같은데. 어, 어, 그래요. 예, 이 말은 좀 삼가하고, 이제 구슬이 삼 스택 쌓인 뒤, 어, 화염숨결을, 어, 화염숨결 폭발을 하는데, 화염숨결의 그 범위가 십일 곱하기 십일로 예상이 되고요. 예, 범위도 많이 증가했습니다. 기존에는 뭐 오 곱하기 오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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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바야. 칠 곱하기 칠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 근데 십일, 십일로 된, 십일, 십일로 지금, 어, 요번에 상향을 먹은 것 같고요. 범위는 예상해서. 그리고 이제 소환 직후 도발 시전을 합니다. 오 초간. 예, 자동 도발됩니다. 굉장히 꿀이고요. 그리고, 어, 사망 시 일 초 스턴 겁니다. 예, 사망 시 일 초 스턴. 이거는 공중, 지상 다 걸립니다. 아, 소환 직후 자동 도발은 지상만 걸립니다. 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구슬 스택 동안, 어, 데미지 감소, 어, 받는 피해량 아, 감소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 부분은 이제 기존 각성 도철과 어, 차이가 있는 부분이에요. 탱킹력이. 예를 들어 만약에 있잖아, 원한신, 원한신을 잡을 때 있잖아. 만약에, 아, 나는 만약에 항삼세로 만약에 보스를 잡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각성 도철보다 항삼세가 탱킹력이 좋으니까 항삼세로 나는 보스를 잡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기대하시면 약간 좀 큰 거 다칩니다. 너무 기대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항삼세가 명왕값 할 수 있는 시나리오, 좋은 시나리오 뭐냐면, 내가 보스를 잡았을 때, 보스를 잡을 때, 원한신 잡을 때 좋은 시나리오 뭐냐면, 항삼세가 구슬 스택을 쌓는다. 어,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그때 원한신이 때린다. 어. 이건데, 이게 이제 정말 좋은 시나리오인데, 구슬 스택을 쌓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받으면, 예, 그냥 이제 그냥 각성 도철이랑 똑같다 라고 저는 그냥 말씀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예. 구슬 스택이 이제 데미지 반감을 시키는데, 이 데미지 반감이 좀 언제 어느 때 들어갈 수도 없는 거고, 어, 그래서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탱킹력은. 이멀 주말.